네, 안녕하세요. 아시아시트입니다. 자, 오늘은 영화사 어느 배급사에서 영화를 찍는다고 하는데 그 제목만 얘기를 하면 간단히 대홍수라는 영화를 찍는다고 합니다. 시트를 이렇게 지금 제작을 해달라고 요청이 들어왔는데요. 꼭 우주선 같아요. 옛날에 영화에 나오는 거 있잖아요. 대홍수. 그런 기반으로 찍을 것 같습니다. 시트를 이렇게 지금 제작을 해달라고 지금 철제를 만들어서 한 것 같은데요. 요거는 다 아연판으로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. 아연 도금판이죠. 얘가 상당히 무거워요. 이거를 시트를 제작을 해서 촬영에 들어갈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에 이제 뭐 링도 이런 거 있는 거 보니까 뭐 이렇게 움직이는, 뭐 뒤집어지고 움직이고 그 풍랑에 뭐 그런 거를 모사를 할 것 같아요. 잘못 보면 그 고문하는 의자 같습니다. 외계 의자. 이렇게 날카롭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도 무슨 이유가 있겠죠. 디자인 한 게 굉장히 위험하게 생겼습니다. 날카로워요. 여기를 좀 시트 재단을 해서 봉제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아시아시트에서는 그 자체 생산 라인이 있어요. 시트를 누구한테 외주를 주질 않습니다. 공장에서 다 제작을 합니다. 이렇게 주문 들어오면 이렇게 리무진 시트 잘라서 재단사가 이렇게 잘라서 재단을 해서 봉제반으로 넘기면 여기서 다 미싱을 합니다. 요거는 지금 카니발, 요즘 차박이죠. 차박용 그거 시트 제작하고 있어요. 매트리스라고 그러죠. 제작을 해서 출고를 할 겁니다. 자, 미싱이 많이 있죠. 이건 좀 샘플입니다. 수많은 가다들이 다 자동차용에 들어가는 겁니다. 얘가 있어야 자동차 시트 본을 그대로 가죽에 재단을 해서 이렇게 합봉을 하는 겁니다. 아시아시트는 누구한테 외주를 주질 않아요. 직접 생산하고 시공하고 고객님이 요청하시는 대로 다 제작해 드리고 있습니다. 뭐 오토바이, 비행기, 항공기, 의자 이것저것 다 제작해 주고 있습니다. 자, 요거 시트를 지금 만드는 게 관건인데 이제 미술팀들이 오면 어떻게 제작을 해야 될지 한번 연구해 보겠습니다. 자, 영화도 좀 기대가 되네요. 아시아시트에서도 시트를 많이 만들어 줬어요. 포스코 것도 저희가 해줬고 KT 것도 해줬고요. 영화사, 배급사, 그 다음에 뭐 그 케이블 방송 그런 것들도 아시아시트에서 많이 제작을 해줬습니다. 더벙커, EBS 극한 직업 이렇게 나간 업체니까요. 기술력은 있는 업체입니다. 홍보 차원에서 이렇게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. 자, 많은 연예인들이 또 다녀가셨죠. 이렇게. 예. 총리님도 한번 가서 뵙고 왔어요. 네, 이거는 이제 더벙커 할 때 우리 양세형 씨, 이거는 박광현 씨. 자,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